기상 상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수도권에 어제부터 많은 비가 내렸는데 추가로 최대 삼백 밀리미터까지 더 비가 내릴 수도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.
네, 김승배 한국기상산업협회 본부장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. 네, 본부장님, 중부 지역의 집중호우가 계속되고 있는데요. 비가 언제까지 또 얼마나 더 내릴지 궁금합니다. 어떻습니까?
네, 그 팔 일과 구 일 중부지방 음, 많은 비가 내릴 거고요. 잠시 오후에 소강 상태 들다가 또 구 일과 십 일, 그 수요일과 목요일 또 역시 계속해서 중부지방 중심으로 어, 또 많은 비가 어, 예상이 됩니다. 그래서 이번 정체전선은 어찌됐건 음, 그 십이 일과 십삼 일은 충청도와 어, 전라남북도, 경상도 일부 지방에 좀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토요일 십삼 일 오후부터 십사 일까지는 좀 잦아들었다가 다시 십오 일 월요일부터 십육 일 사이에 서울, 경기, 강원 영서, 어, 또, 어, 충청도, 전라남북도 등지에 정체전선으로 비가 내릴 것으로 보여서 다음 주, 어, 수요일까지는 어찌됐건, 음, 남부지방에, 에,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. 그러니까 십 일까지는 주, 어, 십일 일까지는 주로 중부지방, 그 다음에 십이 일과 십삼 일은 충청도 지방, 십오 일과 십육 일은 중부지방과 남부지방까지 비가 예상이 되는데, 이번 팔 일과 구 일처럼 그 후반기에 그렇게 많은 비는 우려가 되지 않지만 어찌됐건 남쪽에 부족한 비가 이 십오 일과 십육 일 사이에 좀 내려주기를 바랍니다.
네, 들으신 바와 같이 십육 일까지 곳곳에 곳에 따라서 계속해서 강수가 예상되기 때문에 주의를 기울이셔야겠습니다. 네, 강남 등 도심 피해가 특히 컸던 것 같은데요. 물이 역류한 지역도 많던데 이런 역류의 이유가 있습니까?
네, 그 지난 유월 하순부터 칠월 하순까지 어, 초여름에, 에, 원래의 장마가 나타났고요. 어, 이번에는 팔월 하순부터 대개 구월 상순에 두 번째 또 정체전선이 만들어지거든요. 이걸 가을 장마 또는 이 차 장마라고 하는데, 이 이 차 장마가 평, 평년보다 빨리 나타났거든요. 그런 특징이 있고, 이 북쪽의 찬 공기와 남쪽의 더운 공기 사이의 그 대립 상태에서 정체전선인데, 이렇게, 에, 그 폭염 속에 덮여 있다가 북쪽에서 찬 공기가 내려올 때 나타나는 그 이 차 장마 때 어제와 오늘 사이에 중부지방 중심으로 많은 비가 내렸는데, 이렇게, 에, 그 단시간에 많은 비가 내리는 특징이 있기도 합니다. 어, 이렇게 비가 많이, 에, 내린 이유는 매우 좁은 지역에 이 오랜 시간 장, 정체전선이 머무르, 머무르면서 강한 비구름이 발달했기 때문에 특히 서울, 경기 남부 지방에 많은 비가 내렸고, 어, 특히 서울에서는 사백 밀리미터가 넘는 비가 내려서 큰 피해를 보기도 했습니다.
네, 비 피해 정도가 지역마다 달랐는데요. 유독 서울 강남구, 서초구, 동작구 지역에 집중된 것 같습니다. 반면에 양천구나 은평구 등 다른 지역은 상대적으로 비 피해가 적었는데요. 같은 서울 하늘인데 이렇게까지 다를 수가 있는 겁니까?
네, 그렇습니다. 우리나라 전국을 덮는 그런 비구름은 없고요. 대개 좀 폭이 넓게 비구름들이 지나는데 이번 전, 정체전선상에서는 남북으로 폭이 매우 좁은 그런 그 비구름이 발생을 했거든요. 어, 남북 간의 비구름의 폭이 매우 좁아서 강남에는 비가 퍼붓는데 어제 오전에 비가 내렸던, 어, 강북은 뭐 비가 내리지 않는 이 정도로 큰 편차를 보인 게 이번, 어, 정체전선의 특징이기도 합니다.
네, 올해 여름 장마는 끝난 것 같다라는 예상이 많았는데 마치 장마가 또 온 것처럼 폭우가 쏟아진 상황이었습니다. 계속해서 반복되는 국지성 게릴라 폭우, 과연 이유가 뭘까요?
네, 그렇습니다. 우리나라 여름철에 비가 내리는 원인은 크게 초여름의 그 장마, 아, 원래 의미의 장마 때 많은 비가 내리고요. 그래서 칠월, 유월 하순과 칠월 하순 사이 약 한 달간 사이에 그 장마 때도 남부에는 그렇게 큰 비가 내리지 않았고 서울, 경기 등 중부지방에 많은 비가 내렸고요. 그러한 그 초여름 장마가 끝난 뒤에도 대기가 불안정한 상태에서 단시간에 많은 비가 내리는 국지적인 집중호우가 어, 쏟아지는 게 어, 우리나라 원래 여름철 강수 특징입니다. 또 세 번째는 이제 태풍이 왔을 때 많은 비를 가져옵니다. 어, 그런 형태인데 장마가, 어, 초여름 장마 끝났다고 해서 우리나라에 비가 끝났다, 비가 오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절대 큰 오산입니다.
네, 해마다 비 피해가 계속됨에도 불구하고 도심 물난리 대책 마련이 쉽지가 않습니다. 집중호우에 대비한 하수관거 정비나 또 대형 저류시설도 필요해 보이는데요. 당부사항을 좀 알려주실까요?
네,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, 어, 이런 서울과 같은 대도시가, 어, 처리할 수 있는 하수 용량이 있을 겁니다. 그 건설된 그런 용량보다 더 많은 비가 하늘에서 쏟아지면 그건 뭐 그 넘치고, 어, 그럴 수밖에 없거든요. 자, 그러면 그걸 대비해서 우리 서울 시내 하수관을 확 다 뜯어 고칠 수 있냐? 그건 물리적으로 불가능하거든요. 어, 그래서 특히 기후변화로 이러한 그 국지적인 집중호우가 단시간에 많은 비가 내리는 게 이제 더 잦아질 텐데, 어, 그런 면에서 철저한 그, 어, 어떤 분석해서 그 대도시에서 임시로 저, 저장할 수 있는 저수 관거를 만든다거나 이러한 그 대책이 필요하다고 봅니다.
네, 김승배 한국기상산업협회 본부장과 함께 향후 기상전망 살펴봤습니다.